대구교통공사 통제관입니다. 현재 경산 지역에 지진이 발생하였고 영남대역에서는 열차 탈선 및 화재가 발생하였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오늘 13시 53분경 경산시 북북동쪽 9km 지점 규모 6.7의 지진이 발생하여 2호선 영남대 상선 승강장으로 진입하던 제2144호 열차 3칸이 탈선하여 차량이 일부 파손되었고 역사 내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상황 즉시 도시철도 대형사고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에 따라 PS, LTE를 통해 소방, 경찰, 국토부, 대구시, 경산시 상황실로 상황을 전파하였습니다. 경찰이 5분 만에 도착하여 일반 시민들을 위험한 재난 현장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통제하고 사회질서 유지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집계된 사상자는 사망자 2명, 중상자 5명, 경상자 17명으로 총 24명입니다.
네, 초동 대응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현재 영남대역 입점 상가에 상황을 긴급 전파하고 직원 3명, 사회복무요원 2명, 환경사 2명이 승객 대피와 화재 진압 등 자위소방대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매뉴얼에 따라 관리역장을 팀장으로 인근 역직원 2명, 기술직원 5명 등 총 8명을 초기 대응팀으로 현장에 출동하여 승객 구조 및 화재 진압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승객 대피 현황은 어떻게 됩니까?
화재 발생 즉시 직원들이 신속히 공기호흡기 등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현장에 출동하여 초기 화재 진화를 시도하였으나 실패하여 승강장 및 대합실 승객들을 계단을 통하여 신속히 지상으로 대피시키고 있으며 장애인, 노약자, 어린
자, 지금부터 지역사고수습본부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장 사고수습본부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총괄반 안전관리처장입니다. 영남대역 인근에 현장사고 수습본부를 설치하고 경산시 통합지원본부와 소방긴급구조통제단, 응급의료소 등 현장에 도착한 유관기관들과 긴밀하게 협업하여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수본 본부장님과 함께 현장 대응팀을 출동시켰고 현업부서에 현장 대응에 필요한 추가 조치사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초동 조치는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교통대책반입니다. 현재 자위소방대 소집 후 각자 위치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휘반은 승객 대피 유도를 위한 안내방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진압반은 보호 장비를 착용하고 옥내 소화전을 이용하여 화재 진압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현장 지휘관은 더 이상의 요구조자가 없다고 판단하여 종합 방수를 실시합니다. 화재 진압을 위해 현장의 모든 소방 차량이 화점을 향하여 집중 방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소방 펌프차는 진공 펌프가 장착되어 있어 제곱센티미터당 14kg의 고압으로 분당 1000리터 이상의 물을 방수할 수 있어 화재 진압의 가장 기본적인 장비라 하겠습니다.